할렐루야. 우리 옆에 성경섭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 대인이 한번 내려갔다. 말씀의 제목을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우리의 열매. 자, 우리의 열매라는 것 제목만 보면 우리가 열매를 맺는다. 그럼 그 열매를 누가 먹느냐, 누가 받느냐, 그런 생각을 해봐야 되는 거예요. 우리는 좋은 열매를 맺어야 되고 아름다운 열매를 맺어야 하는데 그 열매는 누가 기뻐하시나? 하나님께서 받으시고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것이다 하는 거예요. 그럼 하나님께 합당한, 하나님이 원하시는 모양의, 하나님이 받으시기에 기뻐하실 만한 열매를 맺어야 한다라는 거죠. 근데 많은 사람들은 자기 기준에, 자기 가치에 자기가 원하는 열매를 맺기를 원한다는 거죠. 그렇게 하다 보니까 하나님께 합당치 아니한, 하나님께서 기뻐 받으시지 아니하는 열매를 맺고 그것이 우리의 열매다라고 자랑하는 경우가 많이 있다는 거예요. 주님 앞에 주님이 원하시는 열매를 맺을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은 우리가 여러 차례 여러 번 보았고 알고 있는 말씀들입니다. 세례 요한이 광야에서 예수님이 오실 길들을 예비하고 그것을 통하여 사람들에게 외칠 때에 그 사람들이 광야에 나와서 세례를 받는 그런 장면입니다. 그런데 여기서 열매라는 얘기들을 계속합니다. 5절에 이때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요단강 사방에서 다 그에게 나와 6절 자기들의 죄를 자복하고 했습니다. 사람들이 많이 몰려오는데요. 예루살렘과 유대와 온 땅에서 이 세례 요한에게 와가지고 와서 뭘 하느냐? 자기들의 죄를 자복하고 라고 하고 있습니다. 맨 처음 한 것이 뭐냐면 말씀을 듣고 죄를 자복하기 시작했다라는 겁니다. 우리에게 하나님의 은혜가 뭐냐? 죄를 회개할 수 있고 죄를 씻어주시고 하나님의 은혜로 덮어주시는 그것이 은혜다라는 거죠. 우리는 은혜를 받고 싶어하고 마음의 감동을 입고 싶어하고 마음이 감화되고 뜨거워지길 원하지만 실제로 가장 중요한 것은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우리의 죄를 내어놓고 그것을 주의 사랑으로 그리스도의 피로 덮는 것이 가장 큰 은혜다라는 거죠. 이 은혜를 모르면, 이 죄의 씻음과 하나님의 긍휼로 덮어짐을 모른다면 다른 어떠한 은혜를 받는다 하더라도 그 사람은 성장할 수도 없을 뿐더러 하나님 기쁘시게 하는 열매를 맺어갈 수 없다라는 거죠.
그래서 6절에 나와 있는 자기들의 죄를 자복하고 요단강에서 그에게 세례를 받더니 이 말씀과 7절을 보시면 요한이 많은 바리새인과 사두개인이 세례를 베푸는 데 오는 것을 보고 이르되 독사의 자식들아 누가 너희를 가르쳐 임박한 진노를 피하라 하더냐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6절에 이 사람들의 모양은 오자마자 이 세례 요한에게 뭘 했느냐? 죄 사함을 구하고 회개를 요청하고 자기의 죄들을 자복하는 그런 일이 있었는데, 그렇지만 7절에서 다른 이 바리새인과 서기관 사두개인들은 어떻게 하느냐? 그냥 찾아온 거죠. 뭘 하지 않습니까? 회개의 열매가 없는 거예요. 회개하지 않는 겁니다. 죄를 자복하지 않습니다. 그냥 구경하러 사람들이 오니까, 사람들이 모였으니까 무슨 일인가? 목적이 달라진 거죠. 우리가 왜 여기 와 있습니까? 사람들 눈치 때문에 와 있습니까? 아니면 의무 때문에 와 있습니까? 일을 맡았기 때문에 여기 있습니까? 오지 않으면 혼나니까 와 있습니까? 하나님을 만나러 여기 왔습니다. 하나님 앞에 우리의 연약한 죄들을 내려놓기 시작해야 합니다. 8절에 그러므로 회개에 합당한 열매를 맺고 하고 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착각하는 가장 큰 이유 중에 하나가 죄를 회개해야 하고 자기 죄를 자복해야 한다 하면 자기에게 책망하는 것 같고 죄를 끄집어내는 것 같고 자기를 죄인 삼는 것 같으니까 듣기 싫고 보기 싫고 그렇게 하고 싶지 않은 모습들이 있다는 거예요. 오늘 보면 6절에서 회개하는 사람들이 있고 7절에 그냥 구경하러 온 사람들이 있는데 구경하러 온 자에게 책망했지만 그들에게 기회를 주지 않은 것이 아니다라는 거죠. 8절을 연결해서 그러므로라고 하니까 너희는 독사의 자식이지만 그러므로 뭐라고 합니까? 회개에 합당한 열매를 맺으라고 하는 거죠. 너희에게도 기회가 있다는 거예요. 우리에게 무슨 기회가 있느냐? 회개할 기회가 있는 거예요. 죄를 자복할 기회가 있는 거죠. 죄를 책망하고 징계하고 권면하고 권고할 때에 그 죄를 듣고 죄인이기 때문에 나는 교회 안 갈란다, 나는 끊으련다, 그렇게 하는 것이 아니라 죄를 밝히 드러내서 우리가 죄인으로 드러나게 하려고 그 사람 나쁜 사람 만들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는 걸 알아야 되는 거예요. 이사야서 1장 18절 말씀에 보면 여호와께서 말씀하시되 오라 우리가 서로 변론하자. 너희 죄가 주홍 같을지라도 눈과 같이 희어질 것이요 진홍같이 붉을지라도 양털같이 되리라 했습니다. 무엇을 말씀하시냐? 죄를 말씀하시는 거예요. 너희 죄가 그 죄를 인정해야, 죄인인 줄 고백해야, 자기 죄가 붉은 줄 알아야 하나님께서 희게 하시는 은혜가 있는 거죠. 그 죄를 모르는 거예요, 죄를. 자기 잘못을 모르는 거예요. 자기 잘못을 토설할 줄 모르고 회개할 줄 모르고 고칠 줄 모른다. 여전히 죄 가운데 앉아있다는 거죠. 제가 참 이 목회를 하면서 힘든 게 아이들이고 청년들이고 이게 참 가르쳐 보면요, 처음에 자기들이 교회 와서 예수 믿고 은혜 받고 나면 제가 잘못 살았습니다. 이제 말씀대로 살겠습니다. 시간이 좀 지나서 좀 자라고 좀 그래도 교사가 되어주고 이렇게 하면 회개를 하지 않는 거예요. 회개의 일을 중지하는 거예요. 근데 문제는요, 반복적으로 계속 생기는 거예요. 문제가 반복적으로 계속 생겨요. 처음에 왔을 때는 회개를 했는데 그 뒤로는 회개를 잘 하지 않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여전히 있는 거예요. 여전히. 성격은 여전히 있어요. 고집은 여전히 피워요. 자기 하고 싶은 대로는 여전히 하고 있어요. 세상에서 지었던 죄를 주님 앞에 와서 회개했는데 주님 앞에 와서도 여전히 세상에 살았던 것처럼 살고 있으면서 뭘 하지 않느냐? 회개를 하지 않는 거예요. 돌이키지 않는 거예요. 죄인인 줄 모르는 거예요. 오늘 말씀의 제목이 뭡니까? 우리의 열매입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 드려야 될 열매입니다. 이 8절에서 뭐라고 합니까? 첫 번째는 회개에 합당한 열매를 맺어야 된다는 거예요. 회개에 합당한 열매를 맺으려면 뭐가 있어야 된다고요? 죄인인 줄 알아야 되는 거죠. 죄를 알아야 되고 죄를 보아야 한다는 거예요. 주의 말씀이 내 발의 등이요 했는데 내 걸음을 인도하는 등이기도 하지만 우리의 모양을 비추는 등인 거예요. 우리의 모양을. 뭐가 죄인가? 무엇이 죄인가? 무엇이 잘못되었는가? 어디서부터 잘못 걸어왔는가? 어디서부터 잘못된 삶을 살아왔는가? 어쩌다가 내가 여기 왔는가? 내가 어쩌다가 하나님과의 관계가 이렇게 되어 있는가? 하나님 말씀이 이것을 조명한다는 거예요. 두 가지 모습이 나타나겠죠. 빛이 자기를 조명하면 부끄럽게 왜 나에게 빛을 비추노? 아, 치워라 좀.
어떤 사람들은 그걸 보고 아, 내가 여기 뭘 묻었구나. 이걸 고치고 바꾸고 새롭게 하고. 어느 것이 맞겠습니까? 우리가 말씀을 듣고 우리 삶의 연약한 부분들, 죄의 모양들 보면 하나님께서 우리를 넘어뜨리려 하시는 것이 아니라 흰눈같이 회개하고 듣고자 하시는 것인데 뭘 해야겠습니까? 회개에 합당한 열매를 맺어야 되는 거예요. 회개에 합당한 열매는 무엇부터 시작된다? 죄를 고백하는 것부터, 죄를 인정하는 것부터 시작된다는 거예요. 인정하고 내어놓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들의 속으로 아브라함이 우리 조상이라고 생각지 말라. 내가 너에게 이르노니 하나님이 능히 이 돌들로도 아브라함의 자손이 되게 하시리라 했습니다. 오늘날 말로 하면 우리는 구원받은 자다. 이미 구원받았다. 처음 내가 예수 믿고 회개했으니까 구원받았다. 그렇게 하고 있지 말라는 거죠. 날마다 회개하고 날마다 정결해 저희가 가야 된다는 거예요. 10절에 이미 도끼가 나무 뿌리에 놓였으니 심판이 가까웠다. 주님이 오실 때가 가까웠다는 거예요. 마지막 때가 가까웠다라는 겁니다. 여기 또 열매에 대해서 나옵니다. 어떤 열매입니까? 좋은 열매가 나옵니다. 좋은 열매. 우리는 좋은 열매를 맺어야 됩니다. 첫 번째는 회개에 합당한 열매고요. 두 번째는 우리의 열매가 뭡니까? 좋은 열매래요. 좋은 열매. 자, 물어봅시다. 좋은 열매는 우리가 농사를 지으면요, 나무를 심죠. 나무를 심으면 나무가 자라서 열매를 맺습니다. 제가 고향에 갔더니 누가 저에게 이 배나무다, 이게 참 좋은 배가 열린다 해가지고 저에게 이제 이 비닐봉지로 싸가지고 이 한 1m 정도 되는 나무를 저한테 주더라고요. 이걸 심으라더라고요. 그냥 마당에 심었어요. 심었는데 열매가, 저는 가을 되면 날 줄 알았는데 안 나요. 이상하다. 그 다음 해가 되니까 조그맣게 나기 시작합니다. 근데 좀 나가지고 따가지고 이제 애들하고 먹을 거라고 이제 잘라가지고 먹으니까 달지도 않고요. 완전히 이게 돌덩어리 같은 거예요. 어떤 집사님한테 제가 물어보니까 그게 돌배다 그래요. 돌배. 관리도 안 하고 약도 주지 않고 돌보지도 않고 그냥 묻어 놨으니까 돌배가 됐다.
그럼 좋은 열매는요, 왜 이 얘기를 하냐면, 좋은 열매는 누가 먹기에? 누가 먹기에? 나무가 먹느냐 하는 거예요. 나무가 먹는 게 아니죠. 하나님, 우리 주인이 먹기에 좋은 열매죠. 우리가 좋은 열매를 맺는다는 건요, 나를 위한 열매가 아니고 누구를 위한? 주인에게 합당한 열매죠. 주인이 기뻐하시는, 주님이 기뻐하시는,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열매가 좋은 열매죠. 그럼 어떻게 살아야겠습니까? 좋은 열매를 맺으려면 하나님 뜻에 따라 말씀에 합당하게 살아야 되는 거예요. 말씀에 합당하게. 하나님 말씀대로 살지 않는 나무는 찍어버리는 거예요. 우리 인생에요, 하나님 말씀대로 살지 않는 부분들은 사실 하나님 앞에 합당치 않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몸부림쳐야 되는데 뭘 몸부림치냐? 말씀대로 살기를 몸부림쳐야 되는 거예요. 옆에서 한번 보십시오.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기를 몸부림칩시다. 사람의 말대로 사는 걸 몸부림치는 게 아니고, 사람의 원리대로 사는 것을 몸부림치는 게 아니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사는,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고자 사람들이 싫어하고 사람들이 왜 자꾸 그렇게 하노? 그렇게 할지라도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고자 몸부림쳐야 되는 거예요. 참 시대가 지금 심각한 것 같아요. 제가 유튜브를 보다가 우연히 어떤 선교사님, 우리나라에서 뭐 그래도 제일 유명한 선교사님 중에 한 분인데 그 설교하는 걸 제가 들었어요. 설교를 듣는데요, 이건 말씀이 아니다. 말씀이 아니고 뭘 하냐면요, 상담 심리라는 상담 심리를 제가 그걸 사모님 들려줬어요. 사모님 듣더니 우리 집사람이 뭐라고 하냐면, 말씀을 안 전하고 왜 이렇게 하냐고. 하나님 말씀을 전하고 하나님이 원하시는 뜻을 가르쳐야 되는데, 뭐 얘기를 하다 상처를 받으면요, 어떤 사람은 이렇게 하고요, 어떤 사람은 이렇게 하고요, 어떤 사람은 이렇게 하고요, 이런 심리에서 이렇게 하고 이런 심리에서 이렇게 하니까 우리는 이렇게 하면 안 됩니다. 그래서 사람들이 아멘.
우리가 사람에게 합당한 얘기들, 사람이 원하는 말들을 하려면 제가 여기 서 있으면 안 돼요. 우리가 성경을 펴면 안 돼요. 성경을 폈고 우리가 여기서 예배를 드리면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말씀이 흘러가야 돼요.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의 뜻, 하나님이 원하시는 하나님 마음에 합한 삶을 살 때 그것이 좋은 열매를 맺는 삶의 모습이라는 거예요. 내가 원하는 열매가 아니다. 여러분 철저하게 이것을 기억해야 되는 거예요. 교회 가운데 맡겨집니다. 직분들을 맡습니다. 기관장들로 세워집니다. 심지어는 작게 또 크게 봉사의 일들을 합니다. 누가 기뻐하는, 하나님 기뻐하는 열매를 맺어야 되는데 자기가 좋아하는 자기의 방식에 자기가 기쁜 열매를 자꾸 맺으려고 합니다. 어떤 교회에서 연락이 와가지고 저희하고 한번 뭐 행사를 하자. 그래 좋습니다. 근데 얼마 뒤에 또 연락이 와서 이번에 그 기관장이 바뀌었는데 이분 기관장은 그런 스타일을 싫어한다. 그래서 그걸 못하겠습니다. 참 세상이 재밌죠? 자기 스타일대로 자기가 이런 스타일인 나는 이렇게 하려고, 나는 이런 스타일이니까 이렇게 하려고. 하나님 말씀에, 하나님 뜻에 이것을 하나님 기뻐하실까? 예수님이라면 어떻게 하실까? 따라합시다. 이 상황에서 예수님이라면 뭐라고 하실까? 어떻게 하실까? 여러분 속상한 일이 있습니까? 다투는 일이 있습니까? 문제가 있습니까? 이 상황에 예수님이라면 뭐라고 하실까? 뭐 고민해 봐야 되는 거예요. 예수님이라면 뭐라고 하실까? 나라면 이렇게 할 거야가 아니고 예수님이라면 뭐라 하실까? 그것이 좋은 열매다라는 거예요. 사람이 기뻐하는 열매가 아니고 하나님이 기뻐하는 열매. 이 좋은 열매 맺는 자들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특별히 이런 좋은 열매를 맺게 하기 위해서 주께서 우리에게 허락하신 게 있습니다. 뭘 허락하셨을 것 같습니까? 말씀을 허락하셨죠. 말씀을 허락하시고 11절에 보면 나는 너에게 회개케 하기 위하여 물로 세례를 주거니와 내 뒤에 오시는 이는 나보다 능력이 많으시니 나는 그의 신을 들기도 감당치 못하겠노라. 그는 성령과 불로 너에게 세례를 주실 것이요 했습니다.
이거 말씀을 너무 복잡하게 보고 이걸 굉장히 신학적으로 푸는데 그럴 필요 없습니다. 간단하게 우리의 첫 번째 뭡니까? 회개하고. 이 세례요한은 뭐 한다? 너희에게 회개케 하기 위하여 회개 일을 한다. 회개하도록 도와준다는 거죠. 예수님 오셔서 뭘 하신다? 성령을 주신다. 성령을. 성령을 왜 주느냐? 말씀대로 살아가도록, 하나님 마음을 알도록, 하나님 기뻐하시는 방향들을 판단하고 깨닫고 알 수 있도록 성령을 주시는 거예요. 그리고 우리한테 성령이 있습니다. 이 성령의 말씀을 따라서 성령이 원하시는 대로 따라서 살아가면 내 뜻대로 사는 게 아니고 하나님 뜻대로 사는 거예요. 좋은 열매를 맺을 수 있도록 우리에게 더하여 주신 은혜가 뭐냐? 성령을 허락하신 거예요. 그럼 말씀대로 살고 성령에 이끌려 살면 주님 기뻐하신 좋은 열매를 맺을 수 있다는 거예요. 마지막 세 번째로 12절에 손에 키를 들고 자기의 타작마당을 정하게 하사 알곡은 모아 곡간에 들이고 쭉정이는 꺼지지 않는 불에 태우시리라 했습니다. 자, 여기에 또 열매가 나오는데 어떤 열매냐? 알곡과 쭉정이입니다. 알곡과 쭉정이의 차이가 뭘까요? 알곡과 쭉정이의 차이가 뭡니까? 그렇죠. 생명이 있느냐 없느냐를. 이 알곡은요, 먹을 수도 있지만 알곡은 또 심을 수 있는 겁니다. 이 알곡을 통해서 다른 생명이 날 수 있는 거예요. 우리는 좋은 열매를 맺어야 하는데 특별히 무엇이 되어야 하느냐? 알곡이 되는 거예요. 껍데기만 있는 존재가 아니고요. 껍데기만 번들을 하고 훅 불면 날아가 버리는, 조그만 어려움이 닥치면 날아가 버리는 그런 존재가 아니라 알곡이 되어서 다른 생명들을 살리고 더 큰 열매로 드러나야 된다는 거예요. 이것이 하나님 나라의 방법이라고 했습니다. 우리가 땅에 떨어져 썩으면 우리의 희생과 우리가 하나님 나라를 위한 삶을 내어드리면 우리를 통해서 더 큰 나무로 자라가는 것, 많은 새들이 와서 깃들이고 많은 사람들이 먹을 수 있는 것이 되는 것, 그것이 알곡의 삶이라 했습니다. 여러분, 우리에게 생명이 있습니다. 우리에게 이미 구원의 은혜가 있습니다. 이제 생명이 있고 구원의 은혜가 있으니까 나를 썩히는데, 나를 죽이는데, 나를 내어주는데 우리가 힘써야 되는 겁니다. 우리의 이 희생과 우리의 삶을 내어줌으로 통해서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 죽으심으로 많은 사람을 살렸던 것처럼 우리가 또한 죽어짐으로 우리를 통해서 거룩한 열매들이 교회 가운데, 이 나라의 민족 가운데, 이 땅 가운데 나타나도록 헌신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것이 알곡의 삶이에요. 알곡의 삶. 참 발음이 안 되네. 알곡의 삶이에요.
말씀을 맺겠습니다. 어떤 사람은 껍질뿐인 삶을 살고 어떤 사람은 알곡이라 하면서 자기를 까서 자기를 희생시켜서 열매를 맺으려 하지 않습니다. 그렇다면 그 사람을 어떻게 알곡이라 하고 그 알곡이 무슨 알곡의 역할을 할 수 있겠냐. 우리는 알곡이 되어야 합니다. 이제 우리는 이미 하나님 나라의 구성 요소고 더욱 하나님 나라를 확장케 하는 동역자들로 세우셨습니다. 하나님 나라를 확장케 하는데 더 많은 열매를 맺는데 수많은 사람이 와서 깃들이는데 우리가 알곡이 되어야 합니다. 우리가 그 씨가 되어야 하고 그 시작이 되어야 합니다. 그것을 하기 위해서 우리에게 뭐가 필요합니까? 희생이 필요합니다. 희생이. 교회는요, 희생이 없으면 아무런 열매를 볼 수 없어요. 누군가 희생하고 있기 때문에 우리가 먹을 수 있고 우리가 예배할 수 있고 우리가 교제할 수 있는 거예요. 각자가 다 희생해야 되는 겁니다. 더 나아가서 우리의 희생을 통해서 다른 영혼을 살리는 데 힘써야 되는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의 열매에 대해서 세 가지를 말씀드렸습니다. 이 우리의 열매라는 것은 우리가 먹기 위한 열매가 아닙니다. 주인이 먹기 위한 주께서 받으시는 열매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첫 번째, 우리가 회개하고 주님 앞에 돌이킬 때에 그것이 주님 기뻐하시는 열매가 된다라는 거예요. 그 회개에 합당한 열매를 맺어드려야 되는 겁니다. 두 번째는 좋은 열매를 맺어야 합니다. 주인이 기뻐하시는 좋은 열매를 맺어야 하는 겁니다. 죄를 자복하고 주님 앞에 돌이켜서 말씀대로 살아가고 특별히 성령이 이끄시는 대로, 성령이 이끄시는 대로 살아서, 참 시대가 자꾸 악해지면요, 이 성령에 대해서 자꾸 무감해져요. 무감해져요. 무감각해져요. 성령을 생각지 않아요. 성령을 사모하지 않아요. 우리가 아버지라 부르는 거, 예수 그리스도를 주라고 부를 수 있는 거 성령의 역사인데, 성령의 무감각하면 어떻게 하나님을 느끼고 어떻게 예수 그리스도를 주로 고백하냐. 성령을 사모해야 되는 거예요. 마지막으로 알곡된 삶을 살아야 합니다. 껍데기뿐인 쭉정이의 삶을 살지 말고 알곡된 삶을 살아서 많은 사람을 이롭게 하고 많은 사람을 옳은 대로 이끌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어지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